많이 올랐겠네요. 이천십칠 년도면.
네네네. 네.
이제 좀 판서를 통해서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책적인 방향을 잘 읽어야 되거든요.
네.
어떻게 보면 이, 이 주택가격 결정하는 요인 중에 또 하나의 요소가,
자, 전화 상담 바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연결해 보죠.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시청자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상담 도와드리고 있어요. 어느 지역 궁금하세요?
네네. 네, 마포에 그 마포래미안 푸르지오 사십오 평을 갖고 있는데요.
네. 네. 네.
가격이 좀 많이 상승한 것 같아서 팔려고 하는데 이제 양도세도 좀 많이 나오고 그 저기 보유를 하는 게 나을지, 네, 양도세를 내더라도 매각을 하는 게 나을지.
네. 음. 네. 그러시군요. 자, 마포구 래미안 푸르지오를 지금 보유하고 계신데 가격이 좀 많이 오른 것 같아서 지금 매도 시기로 어떤지 아니면 보유를 해봐야 될지 좀 생각이 많으신 것 같아요.
네네. 네, 네네.
바로 상담 도와드려 볼게요. 대표님.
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여기 뭐 일반 분양 받으셨어요? 아니면은 언제 매수하셨어요?
아니요. 그냥 매수한 거예요.
언제요?
이천십칠 년이요.
어, 그럼 뭐 많이 올랐겠네요. 이천십칠 년도면.
네네네.
예, 보유하세요.
네네.
예, 매도하지 마시고요.
아, 보유하라고요?
예, 일단 좀 설명을 드릴게요.
어, 네.
예. 자, 지금 아현 래미안 푸르지오. 자, 여기 입지 좋, 여기 지금 아현 뉴타운의 지금 대장주죠, 그쵸?
네.
예.
네네. 네.
여기 지금 이제 애오개역 있고 아현역 있고 단지 크고요, 그죠?
네네. 네.
예. 그 다음에 위쪽에 이제 북아현 뉴타운 있고요.
네.
예.
네.
북아현 뉴타운 같은 경우도 이제 이, 삼 구역만 이제 개발이 완료되면 이제 개발은 아현 뉴타운, 북아현 뉴타운 이제 개발이 완료가 되는 거죠, 그죠?
네.
자, 제가 지금 보유하시라고 말씀드린 이유가요. 이제 좀 판서를 통해서 말씀드릴게요.
네.
자, 우리 시청자님 요즘 언론에서 많이 이제 뭐 언론이나 저희 방송에서 보시면 부동산 쪽에 뭐 서울 도심의 공공재개발 이런 거 얘기 많이 들으셨죠?
네. 네.
예. 그 다음에 또 최근에 이제 뭐 민간재개발 이런 것도 얘기 많이 들으셨죠?
네네.
그렇죠?
네.
자, 그런데 이 공공재개발, 민간재개발 이 둘 다 최근에 어떤 거냐면요.
네. 네.
용적률을 상향을 해주는 거예요.
네네네.
예, 용적, 그러니까는 지금 이제 얘는 이제 공공재개발은 이제 정부가 주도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민간재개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서울시에서 앞으로 이제 주도를 하겠죠.
네. 네.
그렇죠?
네.
자, 그러면 자, 둘 다 어찌 됐던 용적률을 상향해 주, 그러니까 용적률을 상향해 주는 거거든요. 그죠?
네.
자, 용적률을 상향을 해주면, 자, 일반적으로 우리의 생각은 사업성은 좀 좋아지겠죠.
네.
예, 더 많은 세대수가 나오니까.
그렇죠. 네.
자, 그런데 단지 내 쾌적성은 상당히 떨어지는 거예요.
네. 네.
자, 그러면은 기존에 용적률 상향 이전에 개발된 뉴타운 지역들은 어때요?
네.
좀 차별화가 되겠죠.
아, 네네.
예, 자, 첫 번째 포인트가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책적인 방향을 잘 읽어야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는 기존에 개발됐던 현, 개발됐던 지역들, 그러니까 뉴타운 지역들, 지금 하고 있는 지역들은
네. 네.
네.
용적률 상향 없이 지금 그냥 가기 때문에 단지 내 주거 쾌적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자, 그다음에 두 번째로 서울에 지금 집 지을 땅이 없죠?
네.
그죠?
네.
집 지을 땅이 없으니까는 지금 공공재개발 얘기도 나오고 민간재개발 얘기도 나오고 있지만 또 하나가 뭐예요?
네.
뭐 소규모 정비 방식, 만약에 이제 가로주택 정비 사업이라던가 아니면 소규모 재건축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죠?
음. 네네네. 네. 네네.
자, 그럼 가면 갈수록 서울에 땅이 없기 때문에 지금 아까 우리 시청자께서 보유하고 있는 아현 뉴타운이나 인근에 있는 북아현 뉴타운처럼 대규모로 주거벨트가 형성이 되는 지역은 앞으로 못 나와요, 이제는.
음. 네.
이제 못 나오는 거예요.
아, 네.
자, 그런데 우리가 주택가격에서 어떻게 보면 이, 이 주택가격 결정하는 요인 중에 또 하나의 요소가 대규모로 주거벨트가 형성이 돼야 거기에 인문 환경이 상대적으로 좋은 거잖아요.
네.
그렇죠?
네.
예, 그러면은 대규모의 주거벨트는 안 생기는 거네요, 앞으로. 그죠? 자, 그러면 얘도 뉴타운이 갖고 있는 또 희소성이 있는 거 아닙니까?
음, 네. 네네.
예, 그러면 더 가격이 올라갈 수가 있겠죠?
네.
예, 거기에다가 지금 우리 시청자님 지금 사 년 차잖아요.
네.
그죠?
네?
지금 이천십칠 년도에 매수를 하셨으면 지금 사 년 차가 되는 거 아닙니까?
사 년 차. 네, 맞아요.
자, 그러면은 이천십칠 년도에 매수를 하셨기 때문에 지금 양도 차익이 좀 날 거예요. 그죠?
마, 네네.
근데 지금 일 주택밖에, 지금 일 주택자시잖아요. 일 주택자.
네.
이 주택이에요, 일 주택이에요.
일주, 네, 일 주택.
일 주택이면 잘 아시겠지만은 장기보유 특별공제율도 거주 플러스 거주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그다음에 보유를 하면 할수록 장기보유 특별공제율이 올라가잖아요.
네. 네. 맞아요. 예. 네. 네, 맞아요.
예, 그러니까 세금적으로도 좀 더 보유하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한 거죠.
그쵸. 세금으로는 유리한데, 이제 나중에 가격이 빠질까 봐 그런 거죠.
네. 예, 여기 뭐 아현뉴타운에 빠지면 뭐 다른 데도 빠지겠죠.
아,
<laughs> 예, 그냥 계속 그냥 보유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